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아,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박정희 대통령 같은 사람들이 여건을 제일 좋게 만들어 놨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돌아오고 나서 국민의 혈세를 원칙과 기준 없이 경쟁적으로 낭비하는 국가 공직자들 때문에 그냥 우리나라가 초토화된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국민의 혈세를 갖다가 서로 각 부처가 경쟁적으로 없애는데 몰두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 예산을 많이 따느냐. 어떻게 하면 우리 부처는 쓸데없이 예산을 많이 받아가지고 쓸데없이 공무, 교수들이나 여기저기다가 선심성으로 돈을 팍팍 줘가면서 우리 부처의 체면을 차리느냐. 그럼 국민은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음, 그래서 우리, 우리 국가는 내가 내 정치가 삼무정치예요. 허경영 정치는 삼무정치라. 그러니까 이게 삼무정치가 세계 통일이라고 그랬죠. 무. 무 뭐예요? 무전쟁. 세계가 전쟁이 없어져야 되니까 무전쟁. 또 뭐가 있어요? 무차별. 무국경. 그러니까 나는 이 삼무인데 지금 현재 정치인들은 <clears throat> 현재 우리나라 정치인들, 현재 우리나라 정치는 뭐예요? 무가 세 개가 있어?
원칙. 무원칙.
참, 아, 그거는 여섯 가지, 일, 저 일곱 가지고. <laughs> 원칙 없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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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일곱 가지고. 원칙 없는 정치, 그죠?
네.
양심 없는 쾌락, 노력 없는
경제.
경제, 뭐, 인격 없는 교육,
음, 네, 희생 없는 종교.
에? 도덕 없는 뭐요?
종교?
<laughs> 그거는 희생 없는 종교지.
희생 없는. 아, 도덕 없는 환경.
환경 없는 과학.
어,
과학이 발달됐는데 환경이 없어.
음,
예. 음. 인격 없는 교육.
음. 도덕 없는 사회.
정신 나갔어. 내가 쓰다 보니까 노력 없는 재물, 도덕 없는 경제. 음.
음,
이거는 한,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음. 너무 늦었어, 늦었어. 음, 그래요. 음,
이거 말고 현재 우리 정치인들이 이거는 기본이야, 기본. 이거는 기본으로 깔고 있는 거야. 현재 정치인들이 원칙 없는 정치를 하니까, 아니 국가의 돈을 사십 조를 해외 자원 개발하는 데 갖다 썼는데, 그러면 썼으면은 이 사람이 그 담당 과장이 자기 개인 돈이면은 그걸 거다가 사십 조를 갖다 부을까요?
안 붙,
일 조도 안 해요. 일 조도. 나라 돈이 국민들의 세금이다 이거야. 자기가 그런데 뭐하러 신경 쓰냐? 이게 만약에 삼성그룹의 임원이었으면 이거 갖다 쓸까요?
아니,
회사에서 당장 그날부로 해고야. 투자에 비해서 얼마만큼 이익이 안 나왔다. 그러면 그 임원은 도둑질 했다 안 했든 도둑놈으로 낙인 찍히는 거예요. 회장이 볼 땐. 그래 안 그래요? 어떻게 기업하는 사람이 사십 조를 해외 자원 투자를 해가지고 못 건져. 그거 몇백 분지 일로 확 줄어들어가지고 쫄딱 망해버렸어. 그러면 자기 개인 재산 사십 조가 있으면 그 사람 이 과장이 썼을까? 못 써요. 그러니까 국가는 빚더미에 앉는 거야. 가만 놔두면은 허경영 같은 사람이 한 번 안 나오면은 나라는 계속 국가 부채가 천오백 조야. 민간 개인 부채 천백 조지. 국가 부채가 천, 아니 공기업까지 하면 천오백 조야. 그 부채가 한 하루에 이자가 몇백억씩이 늘어나. 근데 아무도 신경을 안 써. 그냥 오 년만 하다가 저거는 탈출하면 돼. 그럼 다 모르는 놈이 떡을 쓰든 말든 마음대로 하라 이거야. 그 내가 이렇게 머리 좋은 사람이 여러분보다 머리가 일억 배가 좋다는 사람이 떡 쳐다보면 도둑놈들만 바글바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그냥 자기는 아무 죄 없이 월급만 받았다. 공무원들이. 공무원들이 아무 잘못 없이 월급만 받았다고 그러지. 월, 아무 잘못 없이 월급만 받은 것 같지만은 죄를 진 거예요. 국가에. 맞아, 맞아요.
맞아요.
국가에 죄를 지었다. 음.
그래서 우리가 현미경, 현미경으로 사람을 보는 거를, 경제를 보는 걸 미시경제라고 그래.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망원경으로 보는 거는 거시경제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국가의 거시경제를 허경영이가 이십오 년 전에 결혼하면 일억 주겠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런 미친놈이 있나, 결혼하는데 왜 돈을 주냐 이거야. 만 원도 주면 안 된다. 그러면 허경영은 미시로 봤을까? 거시로 봤을까?
거시.
거시로 본 거야. 먼 몇십 년 후에 우리나라 인구가 두 도막 나는데 그 두 도막 이분의 일이 되는데 이분의 일도 전부 노인만 남아요. 그래 안 그래? 그 다음부터 나라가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야 이때 군대를 사람을 장가를 많이 보내야 되겠다 할 때는 때가 늦어가지고 사람들이 장가 너무 약아가지고 장가를 안 가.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이미 때를 놓쳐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십오 년 전에 결혼하면 일억을 주자. 그때 애 낳으면 삼천만 원 주자. 그러니까 집 두 채 값이야. 그때. 그래 안 그래요?
네.
삼천만 원 집 한 채 값이야. 요렇게 하면은 애 그 당시 결혼해야 안 해? 다. 다 했어요. 그리고 우리 인구가 팔천만, 경제 팔만 불. 하, 우리가 지금 날고 기는 거예요. 전 세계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정치인들이 왔느냐? 세상에 전부 나라의 세금, 요 단적인 예야. 단적이네. 해외에다가 투자하는 거는 더 사람들 보는 눈이 많은데 이걸 국민 혈세를 지 개인 돈 같으면 십 원도 안 쓸 거야. 요런 데다가. 음. 그러니까 그런 비양심적인 공무원들, 그 사람, 이거, 이거 정치인들이 집행한 게 아니야. 공무원들이 집행한 거예요, 이게. 공부한 사람들. 그러니까 매국노가 어디에 있어요? 무서운 거예요. 공무원들 속에 국가 공무원이 애국심이 조금만 떨어져 버리면 국가는 빚더미에 앉는 거야. 그리스나 아르헨티나 같이 되는 게 눈 깜빡할 사이요. 뭐 노인들 생활비 많이 줘서 우리나라가 망할 것 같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젊은이들 결혼하는데 많이 줘서 나라가 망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란 말이에요. 요런 식으로 군대 장비 일 년에 삼십칠 조야, 삼십칠 조 국방예산이. 이 돈에 월급은 육천억 밖에 안 돼요. 육천억. 이 돈이 어디 들어가요? 전부 정치인, 아, 내가 정치인 이야기 하면 또 내보고 돈 벌 할 거야. 에? 나는 이 돈들이 어디로 가는지 알아. 여러분들도 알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국가 예산이 일 년에 사백조가, 국가 예산 일 년에 사백조가 어디, 어떻게 쓰느냐 이 말이야. 전부 말도 안 되는 거 개발하는데, 야, 삼백억. <laughs> 저거 연구 개발하는 게 얼마야? 저 이백억. 다, 그럼, 그놈들은 말도 안 되는 걸 다 개발해놓고 돈만 몇백억씩 가져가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에 이 나라 살림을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 기가 막혀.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가 자기 자신은 뭐 같이 봐야 돼요? 현미경 같이 봐야 돼. 자기 자신은 현미경 같이 봐야 되고, 남을 볼 때는 어때요? 망원경. 그러니까 성경에도 이런 말이 있어. 자기 눈에 있는 대들보는 못 보고 남의 눈에 있는 티끌을 본다고 그러죠.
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일억 원, 출산하면 삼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